할렐루야, 좋은 아침입니다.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. 우리는 한순간도 하나님 없이는 살 수 없는 존재임을 믿습니다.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를 살려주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주셔야만 아름답게 잘 살 수 있을 줄 믿습니다. 오늘도 겸손히 하나님 말씀 붙들고 부여잡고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하며 축복합니다. 오늘은 이천십육 년 사월 삼일 거룩한 주일입니다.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에스겔서 삼십일 장 일 절부터 십팔 절, 높이 솟은 마음을 꺾어 주님 손에 두십시오. 계속되는 애굽에 관한 말씀이 이제 이어지는데, 오늘은 특별히 이 애굽에 관한 이 말씀을 앗수르에게, 앗수르란 나라와 비교해서, 그러니까 앗수르도 어, 잘 나갈 때 교만해서 무너졌죠. 앗수르는 역사 속에 사라졌죠. 그런 앗수르와 비교하면서 애굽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는데, 앞부분 계속 앗수르에 관한 얘기를 하십니다. 그리고 뒤에 애굽도 이와 같을 것이라는 것을 말하죠. 오늘 이 말씀에 자주 등장한 단어는 교만입니다. 이 앗수르가, 앗수르가 멸망했던 이유는 교만 때문입니다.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교만은 죄입니다. 즉 하나님 없이도 살 수 있다라는 그 마음과 태도와 중심이죠. 잘 나갈 때, 잘 될 때, 그리고 가진 것이 많을 때, 앗수르가 그랬다는 것이고 애굽도 그랬다는 것입니다. 특별히 십 절을 보시면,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. 그의 키가 크고 꼭대기가 구름에 닿아서 높이 솟아났으므로 마음이 교만하였은즉. 하용조 목사님이 쓰신 책 제목 중에 이런 제목이 있습니다. 힘은 있을 때 조심해야 합니다. 그렇습니다. 인간의 연약함은 그것입니다. 잘 나가고 잘 되고 일이 잘 풀릴 때는 하나님 없이도 살 수 있을 것 같은 마음이 불쑥불쑥 들어온다는 것이죠. 이것이 인간의 연약함이며 또 마귀에게 속는 부분이기도 합니다. 어, 잘 나가고 힘이 있을 때도 겸손히 살 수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? 그렇게 살 수 있길 축복합니다. 힘은 있을 때 조심해야 합니다. 또 한옥 목사님도 쓴 책이 있죠. 칼과 칼집. 칼은 좋은 것입니다. 근데 칼은 칼집이 있어야 합니다. 칼집이 없이 칼이 마구 휘두르다, 휘두르다 보면은 필요한 것을 썰고 자르는 것만 하는 게 아니라 누구를 찌르고 상해할 수 있다는 사실도 기억해야 합니다. 칼에는 칼집이 필요합니다. 우리에겐 안전장치가 필요하죠. 그 때로는 우리에게 연약한 부분을 남겨두실 때가 있죠. 이렇게 애굽이나 앗수르라고 어, 얘기하는 이 나라들, 또 이걸 상징화하는 잘 나가는 사람들, 잘난 사람들에게 취약점은 바로 교만이라는 취약점인데, 이 교만한 마음을 정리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하시는 방법은 약한 부분을 둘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. 사도 바울이 그랬습니다. 사도 바울이 몸에 가시가 있다는 표현을 쓰면서 세 번씩 간구했는데 하나님이 그 가시가 가시를 치워주지 않겠다고 하신 거죠. 그런 응답 받았습니다. 가시로 말미암아 어떻게 했습니까? 더욱더 하나님께 간절히 나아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. 그것이 진정한 승리의 비결이죠. 오늘 이 하루 살아갈 때 자신의 삶에 대해서 연약한 부분, 약한 부분이 생각나고 정말 있다면 그 부분 때문에 감사할 수 있기를 축복하고 더욱더 겸손히 주 앞에 나아가 진정한 승리의 삶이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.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앗수르, 또 이 포인트가 되는 이 애굽, 애굽이 교만해서 결국은 어떻게 됩니까? 무너지는 것입니다. 사라지는 것이죠. 물론 애굽은 현재 존재합니다. 하지만 약화가 되죠. 한때 땅땅거리던 그 나라가. 그리고 하나님이 이렇게 말합니다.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그가 스올에 내려가던 날에 내가 그를 위하여 슬프게 울게 하며 깊은 바다를 덮으며 모든 강을 쉬게 하며 큰 물을 그치게 하고 레바논이 그를 위하여 슬프게 울게 하며. 즉 하나님 마음이 아프신 겁니다. 아프심에도 불구하고 교만이라는 걸 꺾기 위해서 앗수르를 그렇게 멸망하고 역사 속에 사라지게 하셨고, 또 오늘 이 말씀에 있는 것처럼 애굽도 그렇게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. 하나님 앞에서 아름답게 겸손히 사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. 아멘. 오늘도 승리하십시오.